피자 먹방. 한 조각. 아니,
파인애플 피자.
하와이안 피자. 짜잔. 되게 짭조름하고 맛있어. 치즈의 풍미가 엄청나요, 지금. 입안에서 치즈 향기가 진짜 폭탄처럼 터지고 있어요. 저 하와이안 피자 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달달하고 짭조름한 건 처음이에요. 완전 단짠의 피자인데요? 너무 맛있다. 피클. 치즈가루. 이거 뭐지?
갈릭 소스.
오케이, 이거는 핫소스.
핫소스. 뿌려 먹어보자. 유로코 파마산 치즈. 어떻게 됐지?
치즈에다가 치즈를 뿌려 먹었다.
파마산 치즈. 파마산 치즈.
와, 진짜 맛있다. 한 입. 치즈에 치즈를 뿌리니까 훨씬 더 풍미가 깊어졌어요. 그리고 얘가 왠지 좀 더 짭조름하고 깊은 맛이 있네요. 이번엔 갈릭 소스. 참고로 이 빵이 검은색인 이유는 흑미빵이라 그래요. 갈릭 소스가 좀 질릴 때 먹으면 맛이 다르게 느껴지는 재밌는 맛이 있네요. 핫소스! 꼬다리에다가 핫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먹읍시다.
야, 오늘은 그냥
매워!
야, 오늘은 그냥 달향공방 직원들 회식인. 참고로 저희 이거 먹기 전에 밥 먹고 왔어요. 참 대단하지 않나요?
먹어서.
그럼 오늘은 피자 먹방이었습니다. 안녕.